닥구야, 부산역 내리면 신발 벗어야 돼. 안 그럼 벌금 낸다 십만 원. 부산역 신설되면서 바뀌어서.
에이, 참. 우리 시골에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께 이 말을 들었습니다. 닥구야, 나 때는 말이야, 물고기를 잡을 때 살아있는 물고기를 이용해가지고 물고기를 잡았단다. 이 작은 물고기로 인해서 대어를 낚자. 이 작은 물고기가 큰 물고기한테 빵! 뒤에 배경 보시면은 다들 크로마키라 의심하시는데 크로마키 아니에요. 네 면상이 크로마키. <laughs> 아유.
웃어?
자, 자, 총 세 마리. 아, 더 안 나오네, 물고기가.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이라고 했어요. 우리 자기들 말해봐. 우리 자기들 그래 안 그래?
이 뭔 개!
약간 이런 데가 물고기 많거든요. 여기다가 둬야지. 아이씨, 어떻게 물고기 한 마리도 안 들어가 있냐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낚싯대 달아야 되는데. 아버지 족대, 어, 족대. 일단 한 마리 잡았어요. 자, 한 마리, 오케이. 버들치는 이 정도가 다 큰, 다 큰 거예요. 야, 이게 훨씬 빠르다, 잡는 게. 자, 다섯 마리째, 여섯 마리째. 자, 한 여섯 마리면 충분하겠지? 십 분도 안 돼서 요 정도. 이제 이 작은 물고기가 큰 물고기를 데리고 올 거야. 아비오. 아이, 더워. 바늘 한 개만 남기고 다 자를게요. 추 잘랐어요. 그래야 물고기가 이거를 끌고 가니까. 자, 자, 가라, 물고가. 가죠? 줄, 줄 끌고 가고 있어요, 지금. 자, 갑니다. 두 번 타자. 자, 가라. 가라. 가라, 가라, 가라. 그렇지, 그렇지. 가라, 그래, 가라, 가라, 가라.
결과는 오늘 저녁, 오늘 밤 저녁에 만나요. 몇 시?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충생! 아, 삼지창을 갖고 가볼까? 팽팽해, 줄이 팽팽하잖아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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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 다, 잡혔는데? 어? 이게 된다고? 어! 배스, 우와. 아, 엄청 큰 배스다 형님. 진짜 큰 배스다. 이거 배 가르면은 물고기 나오겠지. 이게 된다고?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솔직히 이거 낚싯줄만 튼튼했으면은 오늘 한 세 마리 더 잡았어요. 사십이 센티미터. 알배기요, 알배기. 제가 알배기를 잡아서 우리 토종 민물고기를 살려냈습니다. <laughs> 알 보세요, 알. 아, 따야, 알 크다. 이로기 다 니껴, 이거 다. 다 니껴, 임마. 어. 그래, 다 니껴. 여기 있다, 아까 버들치, 아까 물고기 잡은 거 여기에 있네. 미안하지만 생선 내 거다잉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, 형님들. 왜 이렇게 잡내가 심하지? 덜 익은 거예요? 아, 그래서 그런가? 여기 살코기에 간장과 와사비를 떡 찍어서 먹, 먹으면은 음! 왜 이렇게 맛있어? <laughs> 형님들 끝내줘요, 끝내줘. 음. 어, 새끼 고양이들이, 야야야!